네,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친구와 함께 인사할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잘 수련회 갔다 온 친구들은 잘 쉬셨나요? 잘 쉬었어요? 우리 수련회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은 한 주간 잘 쉬셨나요? 잘 지냈어요? 고개를 다 절레절레 하고 있네요. 네, 여러분 전사님 목소리가 완전히 갔습니다. 원래 아름다운 목소리였는데 돌아오지 않는데 여러분 듣기 힘들더라도 좀 참고 잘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 기도는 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해 보면은 이 요나가 어떤 선지자였냐면은 이 아밋대의 아들 진리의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꽤나 이름을 날리던 성공한 선지자가 요나였어요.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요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서 도망쳤다. 그렇게 요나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하나님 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통하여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시고 이제 회개할 기회를 주죠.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돌아오라는 그 이야기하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이제 죽기까지 싫어서 실제로 이제 죽어버리는 그런 결정을 했다. 이 내용을 우리가 2주에 걸쳐서 했습니다. 기억나죠? 기억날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이제 요나 하면 떠오르는 그 물고기가 드디어 이제 등장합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에 뱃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져서 이제 빠지게 됩니다. 1장 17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오늘 말씀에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 있었을 때를 기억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1절 말씀 우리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뭐 했대요? 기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요나서 2장 전체가요, 사실 요나의 기도 내용이에요. 2절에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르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냐면 내가 기도했더니 응답하셨고 부르짖었더니 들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며칠 동안 있었냐면 3일 동안 있었어요. 3일 동안 갇혀 있었는데 기도는 2절에서 9절까지 굉장히 짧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실은 10분이면 끝날 그런 내용인데 기록되지 않았겠지만 분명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요나가 기도했더니 이제 하나님 응답하셨고 부르짖었더니 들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과연 요나는 무엇을 기도했으며 무엇을 부르짖었을까요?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죄의 특성에 대해서 들었는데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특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기억나나요? 네, 좋아요. 그런데 지금 요나가 어딜 바라보겠다고 이야기하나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주의 성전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치던 요나가 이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요나가 하나님 나 회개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펴보겠지만 요나가 정말 회개했는지 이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요나는요, 내가 하나님을 피해 도망쳤고 그것으로 하나님 쫓겨났다고 하더라도 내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과연 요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기도하지 않던 요나가, 하나님을 피하던 그 요나가 하나님을 바라보겠는가, 바라보겠다고 고백하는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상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뱃사람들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졌는데 던지자마자 물고기가 잡아먹었을까요? 우리 사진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던지자마자 앙 하고 먹었을까요? 저는요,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 던지자마자 물고기가 입에 이렇게 벌리고 있다가 그냥 쑥 하고 그냥 쑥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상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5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아멘. 물이 요나를 감싸고 바다풀들이, 그러니까 미역과 다시마들이 내 머리와 몸을 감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는요, 지금 물속에 있었던 순간을 기억하는 겁니다. 요나는요, 배를 타고 가다가 중간에 바다를 빠졌어요. 기본적으로 바다는요, 파도가 있고 발이 땅에 닿아야 한다요? 안 닿는 곳이에요. 제가 이렇게 작년에 물놀이를 간 적이 있었는데 이게 해수욕장에서 이제 스노클링을 했었어요. 이게 빵 같은 거 이제 주머니에 넣고 이제 물고기 밥 주려고 이제 깊은 곳을 이렇게 헤엄쳐서 갔단 말이에요. 이게 처음에는 구명조끼 입고 이렇게 갔었었는데 중간에 그것을 빼고 이렇게 물고기 밥을 이렇게 주는데, 이게 스노클링 장비 중에 그 알아요? 고글이랑 이렇게 입 이렇게 숨 쉬는 거? 그러고 이렇게 수영을 하다가 파도가 출렁해서 거기에 물이 툭 들어와서 제가 물을 다 먹었어요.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물 그대로 뭐 짠물 먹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영을 이렇게 잘하는 편도 아닌데 물까지 먹고 이게 정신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좀 모래사장으로 제가 헤엄쳐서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물을 먹기는 했지만 고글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육지가 가까워서 헤엄쳐서 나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요나는요, 지금 바다 한가운데 빠졌단 말이에요. 배를 타고 나갔기 때문에 어디가 육지인지 모르고요. 물속에서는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이번에 수련회 가서 이렇게 수영장에 놀았는데 혹시 물속에서 눈 떠봤다는 친구들 있어요? 물속에서 눈 떠봤다 보이나요? 살짝 보일 겁니다. 거긴 짱기가 없어서. 바다에서 눈 떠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 죽습니다. 바다에서 눈 뜨면은.
요나는요 지금 짠물 다 먹고 눈에 물 다 들어가고 구명조끼까지 없는 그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이제 물을 먹고 그대로 가라앉는 겁니다. 6절에서 요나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나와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사람의 몸이 닿을 수 있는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갔습니다. 요나가 바다 저 끝까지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요나가 바다 빠진 바다가요 지중해거든요. 이제 검색해봤어요. 네이버 지식백과에다가 지중해 평균 수심이 얼마인지. 평균 수심이 1400m라고 합니다. 가장 깊은 곳의 수심은 4000m래요. 여러분 심해어라고 들어보셨어요? 보통 심해어가 사는 그 기준을요 200m, 수심 200m부터는 심해어라고 이렇게 분류를 한대요. 그러니까 요나는요 끝까지 내려갔다라는 거죠. 바다 끝 1400m가 넘는 곳에 내가 있었습니다라고 요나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가 스노클링 할 때 진짜 멀리 한번 나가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물 앞은 이렇게 모래 바닥이 있고 막 이렇게 산호 같은 것들이 있고 물고기가 귀여운 것들이 있어서 막 이렇게 할 맛이 나거든요. 깊은 곳으로 내려가잖아요. 앞 바다에 있어도요 깜깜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바닥이 어딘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어둠으로 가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요나가요 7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시작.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뤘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물속에서 피곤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히브리어 성경에 쓰인 단어의 뜻을 보면요, 피곤할 때로 번역되어 있지만 원어의 뜻은 뭐냐면 수의를 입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 보셨나요? 이것도 오래된 드라마인가요 이제? 거기에 이런 명대사가 있습니다. 군인은 늘상 수의를 입고 삽니다. 그 수의입니다. 수의는요 누가 입냐면 죽은 사람이 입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요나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내가 죽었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누구를 생각했다고요? 여호와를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죽었다고 생각한 그때 여호와를 생각하고 내가 기도했다라는 거죠. 앞서 살펴본 2절에도 이와 같은 내용이 있는데 우리 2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내가 고난 여호와께 불러 아리다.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셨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요나가 기도했다는 겁니다. 스올의 뱃속, 그러니까 죽음 가운데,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그 순간에 요나가요 기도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요나가 어떤 기도했을까요? 간단하죠. 주님 살려주십시오. 아, 주님 죽겠습니다. 이런 기도했을 것 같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면 요나가요 물속에서 물고기에게 잡아먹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의 기도를요 응답하시긴 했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에게 잡아먹혀서 물론 좋은 점이 있겠죠. 뭐가 좋겠죠? 뭐가 좋을까요?
아, 아늑해요, 물고기 뱃속이? 그래요. 자, 물고기에 잡아먹혔어요. 일단 생명은 구할 수 있었다. 일단 물에 빠져 죽진 않았어요. 죽지 않고 살았다라는 좋은 점이 있지만 반대로 안 좋은 점은 뭐예요? 갇혀있다라는 거예요. 네, 위에 있죠. 뭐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아니고 이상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고기에게 잡아먹힌 것이요, 결코 다행인 것이 아니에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가면 어디예요? 바다죠. 그렇다면 물고기 뱃속에서 계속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되어서 물고기 똥이 되겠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지금 요나의 상태입니다. 저는 물고기 뱃속이 이 나이대별로 좀 달랐어요. 초등학교 때는요, 이 피노키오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물고기 안에 왠지 작은 초가 하나 있을 것 같고 뭐 의자 같은 거 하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거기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상상을 했고, 중학교 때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배그에 나오는 이 마테체 하나만 있으면은 그래도 굶어 죽진 않겠다. 그 자리에서 회를 뜨면 되니까 싹 먹고 싹 먹고 이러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런지 내가 요나처럼 물고기에 잡아먹혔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물고기에게 잡아먹히면 좋을까라는 상상을 했었거든요. 연어나 참치 혹은 고래면 내가 좋았겠다. 여러분, 심해어 본 적 있어요? 좀 무섭게 생기고 징그럽게 생긴 거? 그런 거에 잡아먹히면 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속이 또 울렁거리고. 요나가 근데 여러분 연어에게 먹히든 뭐 심해어에게 잡아먹히든 여기 집중 좀 해주세요. 요나보다는 아무튼 큰 물고기였을 거예요. 그런데 요나는 그 뱃속에서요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돌아다닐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고래가 물고기 먹는 영상 본 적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요, 물고기 한 수십 마리가 화라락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 바닷물과 함께 그대로 삼켜지는 거예요. 먹히는 순간 사실 끝입니다. 만약 여러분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도 뱃속에서 어딜 돌아다니겠어요? 아까 뭐 위행 얘기했는데 그냥 다 죽는 거예요. 만약 요나가 그 안에서 살려고 발버둥 치다가 물고기 살짝 잘못 건드려서 물고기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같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았지만 산 것도 아니고 죽지는 않았지만 간신히 목숨만 붙어있는, 그러니까 이상한 상태가 된 겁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요나는 지금 자신에게 닥친 이 상황과 고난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물고기 뱃속에서 뭘 했다고요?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던 사람도요, 물고기 뱃속에 갇히면 기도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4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는 고난과 죽음 앞에서요, 드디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고난과 죽음같이 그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는 보통 기쁜 거나 좋은 일이 있을 때 기도하기보다는요, 슬프고 외롭고 힘들 때, 지칠 때 기도를 더 많이 해요. 평상시보다요, 시험 기간에 기도를 더 많이 하죠. 연애를 할 때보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 때 기도를 더 많이 합니다. 친구와의 관계가 좋지 않을 때 기도를 더 많이 해요. 여러분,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요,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어려울 땐 기도를 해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군에 참전했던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그러니까 머리 위에 총알이 오가고 폭탄이 터지고 적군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는요, 누구나 다들 신을 부르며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어려움이 찾아오고 힘든 순간에는요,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뭐 때로는 하나님을 탓하기도 하고, 고난이 주는 유익이 딱 하나 있다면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요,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방탕한 선지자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닥에 이르렀을 때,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을 때, 모든 방책과 수단이 무너지고 소진되었을 때에야 마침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마음이 열린다. 요나가 물에서든 믿음에서든 마침내 다시 오르기 시작하려면 그의 한계에 이르러야 했다. 올라가는 방법은 다름 아닌 내려가는 것이다. 바닥에 이르렀을 때 변한다라는 거예요. 소망이 하나도 없을 때 그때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변화의 출발점은 단지 그 바닥에 있는 그 상태가 아니라 바닥에서 드리는 기도에 있다라는 겁니다. 요나는요, 물고기 뱃속에서 그냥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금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기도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9절입니다. 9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나는요, 그렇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고난을 마주합니다. 여러분, 요나는 고난을 통해 변하고 성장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고난을 겪으며 변하고 성장해요. 그런데 문제는 고난은 피할 수 있으면 최대한 피하고 싶다라는 게 우리 마음이죠. 내 삶에 고난은 없으면 좋겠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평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요. 시험도 잘 보고 대학도 내가 원하는 대학에 한 번에 가고 취업도 한 번에 잘 되고 연애도 내가 원하는 100% 이상형과 했으면 좋겠죠. 근데 실제로 어때요? 그렇지 않죠. 우리의 삶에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기치 못한 이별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감정이 요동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남들이 보기에 큰 고난이 아니라고 느낄 수 있지만 우리가 느끼기엔 큰 고난과 힘듦이에요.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그 공부의 스트레스와 끊임없이 경쟁해야 되는 이 세상에서 이겨내야 하는 스트레스, 미래에 대한 부담감과 가족에 대한 갈등, 친구 관계의 문제, 이것이 우리에게 오는 고난과 어려움일 것입니다. 어떤 학생들은요, 이러한 문제들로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그것이 가볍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떨 때 그것이 너무나 커서 나를 짓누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우리는 어쩌면 자주 혹은 매일 바닷속에 있는 요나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죽기 일보 직전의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답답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있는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경험을 할 겁니다. 어쩌면 그런 경험을 앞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 고난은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가 생각을 하죠. 여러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옳은 길을 보내기 위해서 고난을 때로는 주실 때도 있습니다. 마치 배에서 하나님께서 바람을 내리시는 것과 동일하게. 아니면 우리의 잘못으로, 우리의 선택으로 고난이 오기도 합니다. 요나가 그랬던 것처럼. 아니면 정말 이유 모를 고난이 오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 고난을 주시는 거면요, 그냥 따라가면 돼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되죠. 그러나 이유를 모를 그 고난은, 혹은 나로 인해 생긴 그 고난은 내가 어찌할 때가 모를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습니다. 시험에 망했어요. 가족과 갈등이 생겼어요. 친구의 관계가 틀어졌어요. 이러한 문제들 가운데, 이러한 문제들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오면요, 너무나 고통스러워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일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요, 저주할 때가 있을 겁니다. 또 나를 저주하죠. 나 스스로. 내 인생은 왜 이런 모양이야? 역시 나는 안 돼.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런데 로마서 8장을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아니면 어려움입니까? 핍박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아니면 칼입니까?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하늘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어떠한 힘이나 가장 높은 것이나 깊은 것이나 그 밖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다시 이야기할까요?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을까요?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 물속에 있을 때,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피할 때, 혹은 가족과 갈등 속에서, 친구와의 다툼 속에서 다가오는 학업의 스트레스로부터 누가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있으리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죽기까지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고난 같은 그 상황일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 고난 속에서 분명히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순간에도요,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살다가 보면요, 좋든 좋은 일이든 싫은 일이든 뭐 좋든 싫든 고난은 옵니다. 힘든 일이 생겨요. 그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자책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나는 드디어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해요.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다르게 얘기하면은 기도는 할 수 있어요. 요나는요, 구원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요나의 상황이 변했을까요? 요나의 상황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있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요나는 파도가 덮치는 그 상황을 주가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상황 변하지 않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상황 그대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소망이신 하나님을 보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요, 요나가 고난을 당하는 그 순간에 함께 하시며 물고기를 예비함으로 고난 속에서도 피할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또한 어떤 고난이, 어떤 힘든 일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이신 하나님, 소망이신 하나님을 붙잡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살아가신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고난이 와도 요나가 그랬던 것처럼 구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고난이 오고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더라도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찬양팀 선생님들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그 사랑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좀 같이 가사를 묵상하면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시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